저는 동료 의원들의 인격과 양심을 믿습니다. 비록 수차례에 걸쳐서 은밀하게 식당에서 청문회의 주요 증인인 고영태를 장시간에 걸쳐 만난 동료 야당 의원의 행위도 진실을 밝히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물며 공개된 장소인 국회의원회관 사무실에서 주요 언론사 기자가 데려온 제보자를 그 기자와 비서관을 동석시키고 사무실의 문까지 열어둔 상태에서 제보자를 만난 것이 무슨 위증을 교사하거나 모의를 위한 자리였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이번 청문 과정에서 증인으로 채택된 정동춘을 만난 것은 이완영 의원의 요청으로 그의 사무실에서 동료 의원들과 만난 것이 전부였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 박헌영 참고인,
네.
15일 4차 청문회에서 위증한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박헌영 참고인은 본 위원을 단 한 번이라도 만나거나 단 한 번이라도 전화통화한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정동춘 참고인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물을 테니까 이렇게 대답하라고 지시를 전달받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한 번도 저의 질의에 대해서도 알 수도 없습니다. 들은 적도 없고 전화통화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국민들께서 고영태라는 사람이 어떻게 13일 날 월간 중앙에서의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질의를 미리 예측을 했겠습니까? 저는 제 제보자를 만난 것은 13일 날 밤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9시 50분. 시간상으로 따진다면 고영태 증인이 먼저 인터뷰를 하고 난 이후였습니다. 박헌영 증인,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나와 있는 노승일 부장이 고영태 증인에게 제가 기존에 본인에게 해왔던 태블릿 얘기라든지 태블릿 얘기라는 것도 간단합니다. 딱 세 가지입니다. 제가 고영태 증인이 들고 다니는 걸 봤고 그 책상 안에 마지막에 있었고 그리고 잭을 사오라고 시켰었다는 이 세 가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것과 함께 아까 말씀드렸던
거기까지 하시죠. 우리 노승일 참고인, 조금 전 박헌영 증인의 작헌영 참고인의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제가 제보자를 만난 것은 고영태 증인이 이미 인터뷰를 하고 난 이후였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어떻게 제가 그것을 질의할 것인지 아니면 새누리당의 의원이라고 이렇게 지칭을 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걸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저는 의원님과 이완영 의원님이 정동춘 이사장님을 만났다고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그건 거기서 끝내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요. 박헌영 과장이 테라스에서, 2층 테라스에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동춘 이사장 왈, 이완영 의원한테 전화가 왔는데, 태블릿 PC는 절도로, 그 다음에 고영태가 태블릿 PC를 가지고 다녔다로 기사를, 인터뷰를 좀 해달라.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직원, 예.
그걸 부탁을
제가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고, 박헌영 과장이 미쳤어요. 미쳤어요. 제가 하게요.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직원들과 밥 먹으러 가는 이동 중에 박헌영 과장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청문회에서 태블릿 PC에 대해서 나한테 질문이 올 건데, 나는 최순실의 지시로 WK 사무실을 정리하면서 고영태 책상이 남아있어서 최순실한테 전화를 했다. 이걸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최순실이 그건 고영태 거니까 놔둬라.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박헌영 과장이 뭐라 하냐면 책상에 보니까 태블릿 PC와 카메라가 있었다.
거기까지 해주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추가 질의하도록 하고요. 정동춘 참고인.
네.
12월 9일 이완영 의원 사무실에서 저를 본 것을 제외하고 단 한 번이라도 저를 만나거나 전화통화한 사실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청문회 질의와 관련해서 본 의원과 한마디라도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질의응답과 관련해서 이만희가 정동춘 위원장한테 박헌영이한테 전달하라고 하면서 위증을 공모하거나 교사한 지시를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모든 증인들한테 가능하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기회를 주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동춘 증인한테만큼은 저의 평정심을 잃었습니다. 한번 화면을 한번 봐주시죠. 우리 동료 의원이 질의했습니다. 그 자리 물러날 생각 없습니까?
지금 현재 재단의 상황이 여러 가지 검찰 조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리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그만두겠습니다.
지금 이사장으로 계시는 그 재단이 온 국민의 공분을 불러일으키는 국정농단의 중심입니다.
맞습니다.
또 증인이 이사장으로 있으면서도 그러한 국정농단이 지속적으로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이사장으로서 법적 책임이 있다면 책임지시겠죠?
예, 지겠습니다.
정동춘 증인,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동료 의원이 밝힌 그 문건의 내용을 보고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네.
이 자리는 모든 국민들 앞에서 무엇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무엇이 벌어졌는지, 앞으로 이걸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본인의 잘못이 무엇인지, 또 내가 어떤 것을 해왔던 것인지에 대해서 국민 앞에 고백하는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를 오면서 무엇을 대하고 진실된 내용만 말씀을 하면 되는 것이지, 그런 문건 작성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런 마음가짐으로 나온 증인이 이 자리에서 무슨 진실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 앞에 사죄하시고 당장 그 자리에서 물러나세요.
박영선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녹취록은 12월 9일 날 만들어진 녹취록이 아니라 12월 13일 언론사의 기자와 비서관이 제보자를 데려온 자리에서 녹취되어 있던 사항입니다. 우리 위원장께서 녹취록에 그 상황에 대해서 특검에 의뢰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당연히 검찰 수사와 특검 상황에 그 녹취록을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이정 교사 사전 모의 의혹을 받고 있는 이만희 의원께서도 그 녹취록에 대해서는 앞으로 특검에 반드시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은 박영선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
저 질문 전에요. 의사진행 발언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만희 의원이 말씀하신 그 녹취록은 저희 국정조사위원회에 제출을 하는 게 순서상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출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만희 의원이 질의응답을 하면서 자신의 변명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쓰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정조사법 제13조의 제척 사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계속 이 국정조사를 운영한다 그러면 이만희 의원도 제척 대상자가 된다는 점을 위원장께서 아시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위원장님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